헬구찌! 안녕하세요, 도윤이입니다. 오늘은 무슨 공룡을 할 거냐면 이거 티라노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공룡 게임 로블록스. 이건 로블록스가 로블록스 만든 거예요. 아, 세계 공룡이 됐어. 아, 설정을 바꾸려고 했는데 어, 물속에, 와, 으, 공룡은 물속에 들어가지 못해. 왜냐? 이건 뭐지? 아, 이거 달려. 아, 달려, 달려. 공룡은 원래 돼지를 잡아먹나? 모르겠어. 이걸, 아, 이걸 꼭 누르고 있어야 돼. 돼지 공, 돼지는 공룡을 먹지 못해. 아, 공룡은 악어를 먹나? 몰라. 이건 뭐지? 어, 먹는 건가? 아닌데? 오, 아침 됐어. 지금 바로 달려 돼지 잡으러 간다. 으아, 으, 으아, 꼈어. 아, 어, 됐다, 됐다. 어, 아, 달려, 달려. 돼지, 아. 결국에는 이렇게 되고 말았다. 달리면 안 돼요. 절대는. 공룡은 느려요. 아, 찡겼다. 아, 살려줬어. 아, 살렸어. 오, 빠졌다. 아! 오, 빠졌다. 공룡은 원래 느리나? 빨라. 자, 오, 뭐야, 배고프면 뭐지? 아, 이거 핸드폰이어서 못, 이거 핸드폰이잖아, 이거는. 어찌, 어찌. 아, 돼지를 잡아먹으러 간다. 뭐가 시원해? 뭐가 그렇긴 하네. 공룡 게임이야, 이거는. 공룡 게임이야. 공룡 원래 달려! 달려서 돼지 잡으러 간다.
이거는 뭐지? 아, 얼굴 좀 보여줘봐. 싫어요. 아이, 개상하게 생겼어. 으아, 불 속에 빠져들고 갈려갔어 가자. 아, 어휴, 짜, 어휴. 아, 아, 컴퓨터 하세요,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로블록스랑 마인크래프트는 컴퓨터로 해야 돼. 뭐라고요? 어렵다고요? 아니, 안, 아니에요. 쉬워요. 이것도 쉬우고 저것도 쉬운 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막 달려 돼지 잡으러. 돼지는 어떻게 잡아먹냐? 아니, 공룡 속에는 그냥 자, 그러면은 공룡 게임을 해봤어요. 그러면 여, 재밌게 보셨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좋아주세요. 그럼 안녕.